어, 흉한 달로는 아, 삼월, 사월, 그 다음에 구월 요 달만 피해서 어, 부동산 매매를 하신다거나 사업을 시작하신다거나.
육십칠 년생 시월 삼십일 이분 김경수 정치인입니다.
네.
요즘 핫하게 뜨고 있는데,
네, 이분 사주는 어, 올해 을사년 들어서 어, 내 자... 안녕하세요, 윤두롱입니다. 어, 제 영상을 보시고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신 후에요. 어, 생년월일과 함께 사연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제가 간단하게라도 댓글로 공수드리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또 리얼 점사로 여러분들을 신당에 직접 오셔서 상담하는 프로그램을 기획했습니다. 어, 진지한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저희 피디님 전화번호로 문자 주시면 참여 방법 안내해 드리니까 이것 또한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네, 선생님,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오 년도 양띠 신년 운세 좀 여쭤보고 싶은데요. 이분도 올해 이제 삼재가 시작됐습니다.
음,
뭔가 좀 조심해야 될 것들이 있을까? 특히 삼재 시기에.
안타까워요. 내가 개인적으로 양띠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양띠분들 올해 삼재 드셨, 삼재 들으셨는데 삼재 때에는 특히나 어, 올해 양띠 분들은 대인관계 조심하시고, 네, 그 다음에 사업하는 어, 사업장 관리 잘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가정, 가족, 식구들 잘 챙기셔야 됩니다.
음.
다 챙겨야 되는 거예요.
<laughs> 내가 금전 뺐잖아, 금전.
<laughs> 그냥 집에 있으라는 얘기.
<laughs> 돈 뺐잖아요, 지금 돈, 중요한 돈.
아, 그 금전은, 아, 네.
집에서 가족 보살피고 돈 벌으라는 얘기 아니에요.
그, 그래, 그렇게만 해도 돈이 들어온다는 거죠.
그럼 중요한 거잖아요, 돈.
아, 중요하죠. 진짜 중요하죠.
어, 그럼.
올해는 돈만 벌어야겠네요.
그럼 돈만 벌어야죠. <laughs>
그러면은 일단 그 양띠와 을사년의 합 보면은 요건 좀, 음, 몇 점?
어, 합, 음, 몇 점? 음, 육십칠 점.
아, 이거 칠 점은 또 뭐야? <laughs>
<laughs> 아니, 삼십삼 점은 제가 채워드리려고 삼재니까.
아, 되게 디테일하시다.
<laughs> 예, 삼재를 제가 소멸해서 채워드릴게요.
정말. 네. 자, 그러면 전체적인 운기, 운, 운기를 좀 볼게요. 네.
당황했지?
아닙니다, 아닙니다. 네.
네, 어, 올해 을사년에는 어, 전반적으로 음, 양띠분들은 무리한 계획에 대한 추진보다는 좀 안정화시켜서 안정성 있는 사업도 직장도 대인관계도 가져가야 되셔야 되고, 어, 무엇보다 사람들과의 관계에 신경 써야 돼요. 자, 아까 대인관계 말씀드렸죠? 어, 사람관계의 어, 깨짐이나 아니면 흐트러짐 이런 것들 때문에 굉장히 올해는 많이 스트레스 받을 일이 있고, 또 주변 사람들로 인해서 구설을 탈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어, 사람으로 인해서 돈이 깨져나간다는 음, 해가 될 수 있으니 꼭 조심하시길 바랄게요. 어, 또한 새로운 시작이나 변동, 또 이사 모두 모두 이십육 년으로 좀 미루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음.
요분들과 주식 투자, 뭐 코인 투자 잘 맞을까요?
네, 이 양띠분들이 의외로 모험성이 좀 있으시고 좀 활동성이 좀 많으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어, 금전의 이동, 투자, 매매 어, 올해는 금지를 해야 되긴 하나 어, 금지한다고 해서 안 하시나요? 하시게 돼 있거든요. 음, 현명하게 제가 이따가 어, 나이대별로 찍어두는 달에 맞춰서 하신다면 큰 무리는 없을 거다 라는 말씀 드리고요. 무엇보다 어, 혼자 독단적으로 하는 것보다는 공동 투자가 좋습니다, 올해는.
음.
네, 그리고 새로운 인연을 맺거나 가족 안에서도 좋은 소식이 있으니 어, 두루두루 잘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나이별로 좀 여쭤볼게요.
음.
구십일 년생.
네, 신미생분들 어, 올해는 어, 연애를 통해서 좀 결혼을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고, 네, 그 다음에 사업을 시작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네.
길한 달러는 삼월, 오월, 구월이에요. 어, 삼월, 오월, 구월. 그러니까 전반전에 좀 많이 어, 시작을 해 놓으셔야 되고, 후반기에 시작하시려는 분들은 또 구월 달에 맞춰서 하셔야지만 이루는 바 어, 성공할 수 있다라는 말씀 드리고, 무엇보다도 이직을 생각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또 상반기에 끝내놓으셔야지 하반기로 넘어가면 넘어갈수록 좀 음, 불, 불미하, 불미하다, 불, 불길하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 이직 말씀하셨으니까 보통 사람들이 이직하는 게 뭐 사실 연봉이 안 맞아서도 있지만 뭐 직원들 사이에 이게 합이 안 맞아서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근데 요즘에, 어, 요즘엔 그래요. 어, 내가 안 맞는 일은 안 하시려고 하시는 게 요즘 젊은 세대들이에요.
맞아요. 네.
어, 돈보다는 내가 적성에 맞아야 되고 내 질에 맞춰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직장도 질을 보고 하시지 어, 돈벌이가 된다고 무조건 하시지 않는 시대거든요.
네.
그러니 어, 이직을 하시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어, 내 적성에 맞춰서 가시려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양띠분들은 올해 이직이 많으세요, 활동이.
음.
그러니 맞춰서 잘 가신다면 괜찮으실 거예요.
근데 이제 그 상사와의 트러블 아니면 부하 직원과의 트러블 이렇게 해가지고 내가 나가기는 싫은데 저 사람을 내보내고 싶어.
네.
네.
아, 그럼 뭐 방법이 있냐?
네.
어, 아, 씨, 비방이 있긴 한데.
아니. <laughs> 알려줘.
<laughs> 아, 안 되죠. 그러면 한 사람이 또 불행이 오잖아.
그렇죠.
예, 그러면 안 돼요. 그러지 말고 차라리 그것보다는 삼재를 푸십시오. 삼재를 풀어서 대인관계를 원만히 갖고 가세요. 어, 삼재를 저한테 접수를 해주시면 제가 깨끗하게 풀어드릴게요.
음. 알겠습니다.
네.
다음은 이제 올해 좀 이슈되는 나이일 것 같은데 칠십구 년 기미생.
아, 제가 양띠 아까 좋아한다고 말씀드렸는데 그 중에서도 기미생분들을 제일 좋아해요.
네.
왜냐면 모험성도 강하시고 리더십이 좀 강하시고 또 맡은 바 꼭 어, 끝, 끝을 보는 성향을 좀 갖고 계신 분들이 기미생인데, 올 한해는 어, 그 양띠분들 나이 중에서도 가장 으뜸인 게 기미생입니다.
음. 아.
네, 올해는 금전운이 상승기를 타는 시기이고, 그 다음에 어, 사업이나 그 다음에 대인관계 두루두루 좋으신데요. 어, 무엇보다도 부동산을 계획했던 분들도 어, 부동산을 잡아가시는 가장 적절한 시기라고 말씀드립니다. 그 이유는 올해 아, 성주운이 드셨어요.
음.
음, 성주운이 드셨기 때문에 어, 여러 가지 갖가지가 좋다. 어, 길한 달로는 이월, 칠월, 팔월, 시월 좋으시고요. 어, 흉한 달로는 아, 삼월, 사월, 그 다음에 구월 요 달만 피해서 어, 부동산 매매를 하신다거나 사업을 시작하신다거나 어, 뭐 새로운 인연과 시작하시는 거를 이 달에만 피하신다면 올해는 무난하게 아주 좋으실 겁니다.
이제 성주운 얘기가 나왔으니까 조금 자세하게 여쭤보면은 삼재의 성주운이 들은 거잖아요.
네, 그렇죠.
어, 요거를 좀 잘 한번 이 운기를 풀어가려고 하면 어떻게 진행하는 게 좋을지.
음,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어, 삼재의 기운은 사람들이 불길하다고 생각을 하잖아요. 불운이라고.
네.
근데 성주운은 말 그대로 재수운이라고 생각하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불운과 재수운이 서로 대립을 하고 있으면 어느 한쪽이 처지기 마련이잖아요. 그죠?
네.
그러니 어, 성주운을 상승시켜서 불운을 꺾어야죠.
음.
그래서 성주를 맞이하셔야만 사업이 길하시고 대인관계가 좋으시고 금전이 당연히 좋고 어, 이런 거죠.
아니, 그, 이제 장사하는 사람들은 다 성주 운맞이를 하고 싶어 할 것 같은데, 비싸잖아요.
네.
네.
<laughs> 요즘 물가가 장난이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제가 합동 성주 운맞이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어, 방금 말씀해 주신 피디님이 말씀해 주신 대로 어, 한 분 한 분이 하려면은 요즘 너무 경기도 비싸고 금, 물가가 비싸기 때문에 금전이 많이 들어요. 그래서 어, 제가 열 분, 아니 스무 분 요 단위로 맞춰서 어, 합동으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요. 어, 이 영상을 보시면서 해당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문의를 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상세하게 진행 방법, 그 다음에 준비물, 그 다음에 금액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뭐 문의 주십시오, 저한테.
그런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여성분인데 사업은 남자, 남편이 해.
음.
그러면은, 어, 내가 받아서 이렇게 줄 수도 있을까? 뭐 요런.
물론 아내분의 운으로 어, 사-, 가족의 운을 더 상승을 시켜놓을 수 있어요.
음.
있는데 내가 받아서 이옥이 운을 준다라는 거는 사실 맞지가 않죠.
음.
음.
어?
같이 받으셔야죠.
그러니까 그런 거 있잖아요. 어, 나는 회사에 다니고 직장인인데 뭐 성주 운 받아서 크게 도움이 되나?
네.
아니면 나 가정주부인데 뭐 내가 받을 필요가 있나? 이런 분들 있을 것 같아요.
있죠. 어, 첫 번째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직장 안정화를 시키셔야 되고, 직장에서 내가 능률이 상승을 시켜야 되고, 그 다음에 승진을 바라보는 때도 있으시잖아요.
네네.
그래서 성주를 받음으로써 어, 성주가 안착이 됨으로써 그게 빨라진다. 안정화가 빨라지고 어, 승진이 빨라진다.
음.
그 빨라지는 것은 꼭 금전으로 다가온다 라고 아시면 될 것 같고, 두 번째, 직장, 아, 가정 내에 어, 성주가 산란하면은 어, 지신이 산란하게 되는 법입니다. 그러면 지신이 산란하면 가정이 산란하고, 그러면은 가정 안에 불화가 생길 수 있고, 부부간에 다툼, 이별이 올 수 있고, 그리고 어, 자손들 간에 어, 좀 다툼이 일어날 수 있고, 식구들의 어, 대화가 단절될 수 있고, 막 이런 것들이 찾아오기 때문에 성주를 안착시켜서 어, 가정도 어, 화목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음. 자, 다음은 오십구 세 정미생. 요분들은 뭐 아홉 수에 삼재에 뭐 이렇게 안 좋은 것들이 뭉쳤는데 올해 어떻게 보내는 게 현명할 것.
정미생분들은 어, 일단은 어, 앞뒤 가리지 말고 삼재를 먼저 푸십시오. 저한테 합동으로 제가 어, 간단하게 깔끔하게 완벽하게 풀어드리니까요.
음.
삼재 접수해 주시고요. 올 한해는 건강도 두루두루 많이 살펴야 되시며 그 사고수가 따로 들 수 있고 어, 좀 건강으로 많이 처질 수가 있는데요. 올해 첫 번째로는 상가집은 피하시고요.
네네.
그 다음에 장거리 여행 두 번째로 가시면 안 됩니다. 어, 그리고 어, 문서의 이동이나 이사 어, 이월, 오월달, 유월달 외에는 절대 하지 마십시오. 어, 이렇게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올해 건강검진 하시는 해예요.
네네.
어, 내가 몸이 좀 불길하다, 아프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좀 정밀검사를 통해서 어, 낱낱이 좀 보실 필요가 있다.
어, 양띠분들 오십구 세인데 제가 사주를 하나 드릴게요.
많이 주시네요, 요즘.
네. 육십칠 년생 시월 삼십일 요분 김경수 정치인입니다.
네.
요즘 핫하게 뜨고 있는데
네, 이분 사주는 어, 올해 을사년 들어서 어, 내 자리가 어, 변화 변동이 가장 큰 해, 한 해이고, 그 다음에 내가 정해져 있는 자리에서 음, 일탈만 하지 않으신다면 무난하게 어, 음, 명예와 이름이 날 수 있는 한 해가 될 수 있을 거다 라고 보여지는데, 아니요.
이분 대선 후보로 나오실까요?
예, 이분은 후를 도모하실 것이다.
음. 꼭대기까지는 갈 수 있는 그런 사주인가요?
네, 물론요. 사주는 분명히 그렇게 갖고 태어나셨어요.
음.
네, 명예를 가지란 사주이고 금이 빛나는 사주가 분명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오십오 년생 을미생.
네, 을미생분들, 음, 올해는 부동산에 좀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 많으신데요. 부동산으로 문서를 어, 계약함이나 아니면은 어, 문서를 매매함에 있어서는 삼월, 오월, 구월이 길하신데요. 을미생분들 뭐 부동산이 매매가 안 돼서 많이 속을 끓이시고 계실 거예요.
네.
네, 어, 정 진짜 묵혔다. 이 올해는 내가 좀 꼭 이자 때문에 아니면은 이 문서가 답답해서 어, 팔아야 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상담을 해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거기에 맞는, 터에 맞는 방법도 알려드리고 시기도 알려드릴 테니까요. 어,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올해 흉한 달로는 이월, 유월, 시월이 흉한 달입니다. 이때는 자식과의 불화, 그 다음에 가정 내에서의 불화가 있을 수 있으니까요. 많은 어, 배려, 이해, 어, 이해심 이런 거를 갖고 계신다면 잘 피해갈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선생님 이제 터를 보러 가셔가지고 거기에서 귀신을 보신 적도 있으세요?
네. 네, 물론. 뭐 저만 그러겠어요? 뭐 당연히 보죠.
아, 그 좀 가장 그 소름 끼쳤던 그런 귀신 스토리 하나 풀어주세요.
음, 어, 제가 어떤 터를 갔는데, 음, 처음에 들어갈 때부터 음침했죠. 어, 귀신 터이기 때문에. 그래서 문을 열었는데, 어, 왼쪽 편에 한 분이 서 계셨고, 그 다음에 오른쪽 편에도 한 분이 서 계신 거예요. 그러니까 왜 우리가 왜 마, 어떤 마을을 가면은 장승 서 있듯이 양쪽으로 서 계신 건데, 이분들이 버팀목처럼 서 계신 거예요.
에, 에, 에.
근데 어, 저만 혼자 간 게 아니었거든요. 다른 제자랑 같이 갔었는데, 어, 무서워서 말을 안 했어요. 제가 사실. <laughs> 저도 사람인지라. 그리고 이제 터를 풀어놓고, 어, 잡아놓고, 이제 뭐 이렇게 훑어본 다음에 비방법을 이제 딱, 어, 신령님한테 보고 이제 나왔습니다. 나왔는데, 제자가 얼어서 말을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동시에 한번 얘기를 해보자. 아니면은 같이 한번 써보자 했더니 같이 쓰기로 했어요. 왜냐면 잘못 본 걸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같이 이제 글을 썼는데, 어, 똑같이 묘사를 해서 썼는데 그분들이 같이 섞여졌던, 같이 본 거죠. 어, 근데 이것까지는 괜찮았는데, 어, 후에 알고 봤더니 그 터에서, 어, 그 두 분이 함께 동반으로 자살했다라고 말을 들은 뒤에 좀, 음, 음침한 생각이 들었어요.
아, 아.
어, 지금도 닭살났네. 네.
그 보통 매매가 안 되는 터에 가보면은 그 공통된 이유들이 좀 있나요?
네. 어,
아니면은 다 개개인별로 사연들이 다 다른가요?
어, 개개인별로 사연이 많은 터가 마-, 맞죠. 맞는데, 어, 유독 터가 안 나가는 터는, 어, 어, 이런 게 있을 것 같아요. 아까도 뭐 귀신 잠깐 얘기해 주셨지만, 어, 거기에 이제 정박해 있는 귀신이 있어요. 그 터에서.
지박령 같은 거.
네. 거기서, 어, 그 터에서 잘못된 귀신들이, 어, 터에서 나가질 않으면 그 터는, 어, 움직이질 않습니다.
아, 달래서 이제 나가 나가 나가세요 이렇게 해드려야 되는구나.
네. 그렇죠. 네. 그럼요. 어, 가장 큰 이유는 그거예요.
아,
네, 그 지방령이 그 자리에 가, 음, 가부장을 틀고 앉아 있으면 그 터는 움직이질 않습니다. 이동이 되지가 않아요.
그 아까도 이제 보, 귀신을 보셨다 그랬는데 이 귀신이 옷을 그 죽을 때 그 입었던 그 옷을 입고 있어요? 아니면 다른 옷을 입어요?
아니요. 어, 귀신은 이렇게 우리가 사복을 입고 있다가 죽었다고 사복을 입고 있지 않고, 어, 누더기 옷이나 아니면은, 어, 왜 흔히 말하는 이제 검정색 망토 같은 그런 거를 대부분 걸치고 있지, 어, 이런 뭐 우리가 뭐 정장이나 뭐 청바지나 이런 거 입고 있지는 않더라고요.
음, 음, 얼굴에 표정도 있어요?
어, 사실 귀신은 얼굴이 없다고 묘사를 하는 분들이 많으세요. 근데 간혹가다 얼굴이 어, 보이시는 귀신들이 있어요.
음,
보이는 귀신들이 있어요. 꼭 그 원한이 그쪽으로 사무쳤겠죠?
음.
근데 표정이 있는 귀신이 있다.
갑자기 귀신 얘기로 빠졌습니다.
그러니까 왜?
네.
<laughs>
선생님, 어, 저희 행사 안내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제가 합동으로 삼재풀이와 합동으로 액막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 양띠분들 올해 삼재 들었잖아요. 어, 그러니 올해는 꼭 어, 놓치지 마시고 어, 삼재풀이를 진행하셔서 어, 나쁜 기운들을 다 소멸하시고 편안하게 살아가시길 바라겠고요. 또 하나 이제 성주 운맞이도 제가 합동으로 진행하고 있으니 어, 성주 운이 들으셨다 아니면 작년에 성주를 놓쳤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어, 저한테 접수를 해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풀어드릴 테니 어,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어, 방생기도도 또 진행하고 있습니다. 추가로 어, 방생기도는 내가 집안에 몸이 아프신 분이 있다, 아니면은 내가 좀 몸이 어, 눌린다, 아니면 좀 찌뿌둥하다 늘, 어, 아니면 어, 집안에 자녀가 있는데 어, 자녀가 시험을 앞두고 있다, 아니면은 학업에 열중을 하고 있다 라고 하시는 어, 가정이 있으시면 방생기도 접수를 통해서 어, 학업을 성취를 올리시고 그 다음에 시험의 합격 운도 높이시길 바랄게요.
네, 선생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성숭신당이었습니다.